주말인 내일은 전국에 봄비가 흠뻑 내리면서 활짝 핀 꽃잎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비가 시작돼 오후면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예상되는 비양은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는 최고 80mm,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은 20에서 60mm의 비가 예상되고요. 이번 비는 일요일 오후면 그치겠습니다. 내일까지는 기온이 20도 안팎까지 오르겠고 일요일인 모레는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급격하게 떨어져 바람이 불어 쌀쌀하겠습니다. 내일 전국에 비가 오면서 내륙 곳곳에 내려진 건조특보는 해제되겠고요. 서울의 낮 기온 16도에 머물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기온 보시면 서부 지역의 아침 기온 9도에서 11도의 분포가 예상되고요. 중부 지역 봉화의 낮 기온 19도, 청도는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울릉도 독도는 내일 밤부터 세찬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돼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 큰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